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
안녕하세요. 순천의 몽실이 김미랑입니다. 우리가 전번에 그 양파, 예, 우리가 양파 그 청을 만들었잖아요. 예, 찜양념 하나 만들어 놓고 또 양파청 만들어 놓으시면 정말 요리하기가 너무 쉬워요. 그것만 있으면 모든 걸 착착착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오늘 그래서 그 찜용으로 한번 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, 그래서 이 고추냉이, 정말 이 고추냉이가 신의 한 수예요. 너무 맛있습니다. 꼭 고추냉이 넣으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잘 끓여주시면 됩니다. 차근차근 제가 해볼게요. 예, 간장, 뭐 멸치 액젓, 양파 간 거, 배 간 거, 사과, 설탕, 거의 동분량 하시면 딱 맞습니다. 그 대신 이게 좀 이게 좀 간간해야 되거든. 왜냐면 싱거우면 안 되니까 소금, 소금 제가 두 티 했어요. 그리고 생강 한 티, 고춧가루, 이거 고운 고춧가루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불 위에다 끓일 거예요. 이렇게 계속 끓여주세요. 이거를 좀 졸여 놓으셔야 돼. 여기다가 보통 이 정도 할 때면 두 숟갈 정도? 네, 두 숟갈 이렇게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아직 요리도 안 했는데 여기서 너무너무 맛있는 냄, 냄새가 나요. 여기에다가 다 거의 다 끓으면 이게 매실액이에요. 매실액. 네, 매실액도 괜찮고 발효액, 집에 여기저기 발효액 있잖아요. 해놓은 거 과일도 괜찮고, 네, 아무거나 괜찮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매실이 많아서 우리 집에 이 매실은 십 년 된 매실이에요. 이거 넣고 네, 끓여주세요. 네, 이렇게 한 십 분 끓이셔야 될 거예요. 십 분. 왜냐면 이거 오래 끓여놔야지 설 끓으면은 이게 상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끓여서 식혀가지고 다 병에다 담아놓고 쓰시면 좋습니다.
네, 지금 약한 불로, 제가 처음에는 좀 센 불로 하고 중간 불로 약하게 삼십 분을 끓였더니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게 진한 찜용 그 육수가, 소스가 다 완성이 됐어요. 네, 너무너무 맛있게 됐거든요. 이거 가지고 요리할 때 쓰시면 됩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하나 해놓으시면 너무 편해요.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. 뭐 오징어, 집에 오징어 있으면 오징어만 쓱쓱 썰어가지고 양파 넣고 이거 넣고 딱 볶고기만 하면 되고, 어? 또 제육볶음 같은 거 하려면 고기만 썰어 오셔가지고 이거 넣고 탁 주물주물주물 해가지고 딱 볶고기만 하면 되고, 얼마나 쉽습니까? 이렇게 맛있는 조미료를 만들어 놓으면. 네, 이렇게 지금 거의 다 됐거든요. 이 시간에 제가 전번에 양파, 네, 양파 그 소스도 만들었거든요. 오늘은 또 찜용, 네, 찜용 이게 만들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제가 이 등뼈 그거 다음 시간에 사갖고 와서 제가 맛있게 이거 넣고 한번 찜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